두 번째 이유는 네안데르탈인을 중간 단계로 만들고픈 학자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진화론을 신봉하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든 창조가 틀려야 하고 창조를 부정하기 위해서는 진화를 지지하는 중간 단계 생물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많은 연구자들이 이런 관점으로 네안데르탈인을 연구했습니다. 네안데르탈인에 대한 일반적인 연구 결과를 정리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네안데르탈인은 약 삼십만 년 전에 아프리카 바깥에서 출현하여 마지막 빙하기를 살았다. 소규모 집단 생활을 했다. 주로 육식을 했고 채식도 했다. 도구와 불을 사용했다. 장례 문화를 가지고 있었다. 호모사피엔스에 비해 수명이 짧았다. 약 삼만 년 전에 추운 환경을 극복하지 못하고 멸종했다. 네안데르탈인에 대한 해석은 계속 변해왔습니다. 해석이 변하면서 네안데르탈인에 대한 그림도 달라졌습니다. 천구백십일 년에는 직립보행을 하고 도구를 사용하지만 온몸이 털로 뒤덮여 있으면서 구부정하게 서 있는 모습으로 그려졌습니다. 그런데 천구백육십일 년에는 여전히 털은 많았지만 곧게 서 있는 모습으로 그려졌습니다. 이천 년에는 입이 원숭이처럼 조금 튀어나왔지만 거의 현생인류의 모습으로 그려졌습니다. 최근에 그려진 네안데르탈인을 보면 생김새가 현생인류와 거의 차이가 없습니다. 네안데르탈인의 그림이 바뀐 것은 창조론자의 노력 덕분이 아니라 과학 스스로가 그림을 바꾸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연구하면 할수록 네안데르탈인은 유인원보다 현생인류에 더 가깝다는 사실이 드러난 것입니다. 네안데르탈인이 최근에 다시 주목된 것은 스웨덴의 유전학자 스반테페보 박사가 네안데르탈인과 관련된 연구로 노벨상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그는 멸종한 생물의 디엔에이를 복원하여 종의 진화 역사와 형질을 밝히는 학문인 고유전체학을 정립한 공로로 노벨상을 받았습니다. 고유전체학이 등장하기 이전에는 주로 뼈의 모양과 뼈 주변에 있는 물건들로 인류의 진화를 연구했었습니다. 그런데 페보 박사에 의해서 고생물의 디엔에이로 진화를 연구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이전의 과학자들은 이 사실을 몰랐던 걸까요? 몰랐던 것이라기보다는 멸종한 생물의 디엔에이를 얻는 것이 쉽지 않았기 때문에 이전의 과학자들은 고생물의 디엔에이를 쉽게 읽어낼 수 없었습니다. 생물체의 디엔에이는 원래 염기가 길게 이어져 있는 형태지만 시간이 지나면 잘게 쪼개지고 미생물 등으로부터 오염되기 쉬워서 멸종된 생물의 온전한 디엔에이를 읽어내기가 어렵습니다. 페보 박사의 업적은 멸종된 생물의 디엔에이를 복원하는 나름의 방법을 만든 것입니다. 그의 연구는 인류의 기원을 밝히는데 아주 유용합니다. 왜냐하면 현생 인류의 디엔에이가 이미 읽혀져 있기 때문입니다. 과학자들은 두 디엔에이를 비교하면 현생 인류로 진화된 시점과 방향을 알 수 있을 것으로 기대했을 겁니다.
페보 박사의 연구에 따르면 현생 인류의 유전자 안에 네안데르탈인의 유전자 일에서 사 퍼센트가 섞여 있습니다. 이것은 진화론자들에게는 놀라운 발견입니다. 왜냐하면 페보 박사의 연구가 있기 전에는 일반적으로 아프리카 지역에 살던 호모사피엔스가 아프리카를 벗어나 유럽으로 진출했을 때 네안데르탈인이 이미 유럽 지역에 살고 있었고, 유럽에서 호모사피엔스와 네안데르탈인 간의 충돌이 발생했으며 현생 인류인 호모사피엔스가 승리하여 전 세계로 퍼진 것으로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페보 박사의 연구에 의해 호모사피엔스와 네안데르탈인은 경쟁 관계가 아니라 함께 살았다는 사실이 밝혀진 것입니다. 페보 박사의 연구에 따르면 아프리카에 살던 호모사피엔스가 아프리카를 벗어나 유럽 지역으로 이동했을 때 이미 유럽에는 네안데르탈인이 살고 있었고, 그들은 서로 유전자를 나누던 사이, 즉 교배를 했던 사이고, 그들이 유럽에서 다시 아프리카로 진출하여 아프리카 지역에 살고 있던 호모사피엔스들과도 교배를 했습니다. 페보 박사의 연구는 인류의 진화사를 다시 써야 할 놀라운 연구였습니다. 그렇다면 진화가 사실일까요?